트롯 가수 김희재 팬클럽의 선행이 이어지고 있다. 가수 김희재의 팬클럽인 다음 공식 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의 소모임인 김희재와 키다리 희랑이 오는 팔월 십칠일과 십구일 이틀 동안 천사무료급식소에서 나눔 봉사 활동을 벌인다. 김희재와키다리희랑 운영진은 코로나십구 사 단계 격상으로 일정을 조율하기가 쉽지 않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지만 더 이상 현실적인 현 상황을 더 늦출 수가 없어서 천사무료급식소 안내에 따라 최소 인원으로 나눔 봉사가 진행된다고 전했다. 누구에게는 안 먹어도 되는 한 끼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한 끼일 것입니다고 전하는 이 관계자는 많은 분들이 동참해 사람 사는 맛을 같이 나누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김희재와 키다리희랑은 가수 김희재님의 주위를 살피고 돌아볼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의 뜻을 같이 하고자 동물보호단체, 국제구호기구 엔지오, 복지시설 등 꾸준한 기부활동을 해온 희랑들이 모여 만든 소모임이다.